안녕하세요. 고5프로입니다. 금일 2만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. 시초가 매매 더 네이처에서 마이너스 3,200원, 화승코퍼레이션 마이너스 12,000원, 파니까 오릅니다. 진원생명 마이너스 5,000원 손실입니다. 역시나 파니까 오릅니다. 5만원으로 매매하다가 100만원으로 매매하니 손실 한 번에 잠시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. 그래도 다행히 수익으로 마감하였습니다. 시장가 매수 매도 하다 보니 분명히 수익으로 매도했는데 손실로 처리되어서 스트레스를 조금 받았습니다. 무림페이퍼에서 아쉬웠는데요. 이때 들어가서 이때 손절로 나왔는데 조금 더 갖고 있었으면 크게 수익 볼 수 있었습니다. 거의 19%죠. 흔들려서 0.5%밖에 먹지 못하였습니다. 이번에 수익을 크게 본 것은 PJ전자입니다. 좀 고점에서 들어갔는데 약 3%의 수익을 거뒀습니다. 17,000원 수익 받고요. 이걸로 나머지 손실 입은 거 다 만회하였습니다. 실투 계좌에서 기분 좋게 마감하였으나 다른 계좌에서 연습한다고 번만큼 잃어서 의미 없는 수익이 되어버렸습니다. 오늘 2%의 수익을 봤습니다. 내일도 2% 수익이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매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